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현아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 화면에 보이는 정통 상가주택을 소개해 드릴 텐데 최초 매매가 대비 1억을 인하하셨습니다. 가격을 인하하셔서 기존 영상도 있지만 다시 한번 영상 촬영으로 소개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물 출입구 옆쪽으로 해서 주차 공간이 보이죠. 그래서 지금 주차가 6대인데요. 6대 중에 2대는 옆 건물, 그리고 나머지 4대는 오늘 주택에서 쓰실 수 있는 공간이 되겠고요. 주차 공간이 두 군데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보여지는 쪽과 안쪽으로 들어가서 또 주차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죠. 오늘 주택 건물 외벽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체가 다 천연 대리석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와서 주차 공간이 또 4대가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자, 바로 건물 안으로 한번 진입을 해볼 텐데요. 코코메사 제품의 비디오폰으로 건물 출입구 자동문 설치되어 있고요. 내부로 들어와서 계단 밑에 창고 공간이고 벽체 마감들은 목공과 고급 필름 그리고 600에 1200 사이즈 타일 시공해 주셨습니다. 반층 정도 올라오시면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실 수가 있겠고요. CCTV 총 8대 현재 작동 중이고 엘리베이터 주변으로 빅슬랩 세라믹 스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티센크루프 8인승 630kg의 엘리베이터 시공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진한 그레이 컬러의 엘리베이터로 시공을 해주셨죠. 환기 시스템도 별도로 설치되어 있고요. 4층 주인 세대 바로 올라와 봤습니다. 목공과 고급 필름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 지금 내부 공간이 되겠고요. 그리고 엘리베이터 내려서 왼쪽 부분에 주인 세대 현관문입니다. 우드 컬러로 예쁘게 시공이 되어 있죠. 엘리베이터 주변 역시 빅슬랩 세라믹 스톤으로 시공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내부로 바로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 역시 빅슬랩 세라믹 스톤으로 시공을 해주셨고 전면에 지금 문이 자동으로 열리고 닫히고 있죠. 센서로 문이 열리고 닫히는 자동문, 중문 시공을 해주셨습니다. 블링 블링한 컬러의 빅슬랩 세라믹 스톤 바닥 시공해 주셨고 왼쪽에 한샘 제품의 신발장인데 한쪽이 지금 전신 거울이 설치가 되어 있죠. 우측에 보시면은 일괄 소등 스위치가 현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인세대 내부 공간을 살펴보실 텐데 왼쪽에 보이는 곳이 팬트리 공간입니다. 이 팬트리를 기준으로 해서 침실 공간과 주방 거실 공간으로 살짝 분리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자, 삼연동 중문 들어오셔서 바로 앞쪽에 침실 공간이 하나 있습니다. 침실이 지금 아주 넓죠. 바닥도 지금 복합 마루로 마감을 해주셨는데 바닥 복합마루 크기가 80에서 80 사이즈이기 때문에 공간이 아주 넓게 나와 있죠. 한샘 제품의 붙박이장 문 4개짜리로 시공을 해주셨고요. 침대 놓고 화장대까지도 충분히 놓으실 수 있는 널찍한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우드 컬러의 도어를 설치해 주셨고요. 이 팬트리 뒤편으로 해서 침실들이 배치가 되어 있죠.
여기는 지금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실인데 오늘 주택의 인테리어 포인트 공간이 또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깔끔하고 예쁘게 시공이 되어 있고 전면부에 또 침실 2개 배치되어 있는데 그중에 우측 안방 공간이 되겠습니다. 안방 공간도 넉넉합니다. 침대 2개를 충분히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오겠고요. 왼쪽이 지금 침대 헤드 인테리어 시공을 해주셨고 TV 놓으시는 공간도 인테리어 시공을 이렇게 목공과 고급 필름으로 시공을 해주셨죠. 우물천정 넣어주셨고요. 시스템 에어컨은 요즘은 너무 다들 넣어주시기 때문에 부연 설명을 안 드리고 있는데요. 각 침실 그리고 주방 거실에 시스템 에어컨 각각 설치가 되고 있습니다. 자, 안방의 드레스룸이고요. 시스템 장으로 이렇게 설치해 주셨죠. 천장 부분부터 바닥 부분까지 전부 다 넉넉하게 수납을 하실 수 있게끔 시스템장 넣어주셨고 역시 안쪽으로 부부 욕실 공간이 되겠습니다. 부부 욕실 공간의 마감재는요, 빅슬랩 세라믹 스톤으로 시공을 해 주셨습니다. 자, 변기와 세면대 앞쪽으로 젠다이 설치가 되어 있고, 자, 이거 보시면 크기가 굉장히 크죠. 600에 1200 사이즈의 아주 큰 타일 시공해 주셨고 해바라기 수전 들어가 있습니다. 파티션 브론즈 컬러로 공간 마감해 주셨고 힘펠 후드로 강력하게 습기를 제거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밖으로 나오시면 왼쪽은 주방이고 오른쪽이 또 침실과 공용 욕실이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가 이제 마지막 침실로 보실 수가 있겠죠. 해당 층에 방 3개, 욕실 2개, 그리고 옥탑에 또 하나의 공간이 있습니다. 한샘 제품의 붙박이장 문 4개짜리 설치가 되어 있고요. 화이트 컬러로 아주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 방 역시 공간은 여유롭습니다. 침대 놓고 화장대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아테라2 아파트가 한참 공사가 진행이 되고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바로 옆쪽으로 해서 공용 욕실이죠. 공용 욕실 역시 천연 대리석과 빅슬랩 세라믹 스톤으로 시공을 해주셨습니다. 블랙 컬러가 빅슬랩 세라믹 스톤이고요. 그리고 밝은 컬러 펄이 들어가 있는 곳이 대리석 공간이 되겠습니다. 대리석으로 마감되어 있고 이제 파티션을 조적으로 아예 만들어 주셨죠. 조적을 쌓아서 공간을 분리해 주셨고 앞쪽으로 역시 천연 대리석 그리고 옆으로 해서 빅슬랩 세라믹 스톤 그리고 매립 수전으로 해바라기 수전까지 전부 다 넣어주셨습니다. 깔끔하고 고급스럽게 공용욕실 공간 만들어 주셨고요. 옥탑 공간은 잠시 후에 우리가 올라가 볼 거고요. 팬트리 그리고 주방 거실 공간 확인해 볼 텐데 침실 공간과 이렇게 또 중문 설치가 되어 있죠. 주방은 지금 한샘, 키친바흐, 고가 라인의 싱크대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방 공간 먼저 살펴보실 텐데요. 자, 이렇게 보시면 해가 아주 잘 들어오고 있죠.
이게 한샘 제품의 고가 라인으로 들어가 있는데요. 상판도 지금 세라믹 스톤으로 시공을 해주셨죠. 그리고 의자 놓고 간단한 식사도 하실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주셨고요. 왼쪽 부분은 수납 공간으로도 이렇게 쓰실 수가 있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주방 옵션들을 보시면은 식기세척기, 후드 일체형 인덕션, 그리고 전기 오븐 레인지가 들어와 있고요. 자, 이렇게 수납도 아주 여유롭게 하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냉장고, 김치냉장고 공간이 있고요. 그 뒤편으로 해서 보조주방이 또 별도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보일러실 겸 해서 보조주방 쓰실 수 있는 공간이고, 냉장고 또는 김치냉장고를 추가로 더 놓으실 수 있게끔 장을 만들어 주셨죠. 2구짜리 가스 있고요. 그리고 밖으로 나가시면은 테라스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약 1m 80 정도의 공간이 나오기 때문에 테이블 하나 갖다 놓으시고 가족들 여기에서 고기 구워 먹으실 수 있는 공간을 충분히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체 다 천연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외벽 마감재도 역시 천연 대리석 시공이 되어 있고요. 오전 시간에 촬영한 영상인데 해가 아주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공간이 조금 더 넓어 보이는 시각적인 효과가 있고요. 실제로도 공간 활용을 조금 더 많이 하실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팬트리가 가운데 있어서 조금 낯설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실제로 주방 옆에 붙어 있기 때문에 수납은 정말 여유롭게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천장부터 바닥까지 수납하실 수 있게끔 시스템장 넣어주셨고요. 창 앞쪽으로 식탁을 놓으시고 식사하시는 공간 만드셔도 되겠죠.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은 거실 창 너머로 단풍 나무가 지금 한눈에 보여지고 있습니다. 액자 같은 거실 창 뒤편으로 나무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트월도 지금 목공과 고급 필름으로 시공을 해주셨고요. 전면 아트월 역시 동일하게 도장 그리고 목공과 고급 필름으로 시공을 해주셨습니다. 거실 천장이 주방보다 조금 더 높죠. 약 2.7 정도, 2m 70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지금 앞쪽에 이제 종교시설인데요. 종교시설이 3층까지이기 때문에 그 앞쪽으로 우리 공원이 있습니다. 공원에 있는 나무들이 보여지고 있죠. 자, 이렇게 널찍하게 주방 거실 공간 이렇게 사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옥탑으로 한번 올라가 보실 텐데요. 옥탑 계단 핸드레일은 시야를 조금 막을 수 있기 때문에 강화 유리로 안전바 시공을 해주셨고 목공과 고급 필름으로 벽체 부분 마감을 해주셨습니다. 간접 조명도 이렇게 넣어서 올라가시는 동선들 안전하게 만들어 주셨죠. 그리고 옥탑 공간에 이제 중문을 또 이렇게 설치를 해 주셨기 때문에 냉난방을 조금 더 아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옥탑 공간이 천장이 아주 높습니다. 그래서 아주 키가 크신 남성분들도 이렇게 자유롭게 걸어 다니실 수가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고요. 그리고 왼쪽 공간들이 살짝 경사면으로 되어 있어서 여기는 이제 수납 공간으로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주 넓은 옥탑 공간이고 손님들이 혹시 오시면은 손님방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공간은 조금 낮습니다. 경사면이. 그래서 어린아이들이 있는 분들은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수납장을 넣어 주셨고요. 자, 밖으로 나가시는 이제 옥상 공간인데요. 사실 이제 계단실로 올라와서 확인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옥탑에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방수 마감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조금 프라이빗한 공간으로 쓰실 수가 있기 때문에 가족들 파티도 여기서도 하실 수가 있겠죠. 건물 외벽 마감재는 전면부 같은 경우는 산타세실리아 천연 대리석으로 시공을 해주셨고요. 조금 더 가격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3면들은 포천석, 컬러는 비슷합니다. 그레이 컬러의 포천석으로 나머지 3면도 시공을 해주셨기 때문에 오늘 건물의 외벽 마감재는 4면 전체 다 천연 대리석으로 시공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브론즈 컬러로 유리를 사용을 해주셨기 때문에 건물이 전체적으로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우리 그 천장 부분, 지붕이죠. 지붕은 리얼 징크, 진한 그레이 컬러의 리얼 징크로 시공을 해주셨고, 임대세대 앞쪽에 보시면 창 앞쪽에 별도로 단조를 설치하셔서 에어컨 실외기를 그쪽에 배치를 해주셨습니다. 자, 여기가 저희 주택입니다. 주택 옆으로 해서 쭈루룩 세 채 상가주택이고 비어있는 땅도 상가주택 들어올 거고요. 저희 주택 바로 아래쪽으로 해서 두 필지 역시 상가주택이고요. 왼쪽은 주차장 용지입니다. 그리고 그 앞쪽으로 해서 또 쭈루룩 네 채가 상가주택이 두 채는 지어졌고 나머지 두 채도 지어질 거고 우측 역시 상가주택으로 들어올 예정입니다. 이렇게 테크노폴리스 같은 경우는 점포 겸용 상가주택 필지가 굉장히 제한적입니다. 그래서 아주 희소성이 있는 오늘 주택이 되겠고 바로 앞쪽에 공원이 또 형성이 되어 있죠. 그리고 주상복합 아파트 그 너머로 해서 중심 상권이 또 형성이 될 거고요. 우측에 보시면은 회전 교차로가 보이죠. 회전 교차로 앞쪽으로 해서 북청주역이 들어올 예정입니다. 부지가 이미 확보가 된 상태고요. 이제 조금 대립이 있어서 부지를 조금 더 확보해야 된다. 이 정도면 충분하다. 약간의 대립이 있어서 착공이 조금 늦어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착공 들어가서 개통까지 이루어진다면은 청주 테크노폴리스 이 신도시가 청주의 대장 신도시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희 주택 남쪽에 위치하고 있는 송화로입니다. 이 송화로가 왕복 6차선 대로변인데요. 이 대로변 타고 쭉 이동하시게 되면은 약 차량으로 2, 3분 정도만 이동하시게 되면은 SK하이닉스 M15X 공장까지 바로 진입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송화로 건너편 쪽으로 해서 중심 상권이 또 형성이 되어 있어서 상권 이용하시기에도 용이하시겠고요. 우측에 나무들이 보이는 곳이 공원입니다. 주택 앞에 있는 공원이기 때문에 공원 산책도 이렇게 이용하실 수가 있겠죠. 공사 현장 아파트 앞쪽으로 해서 중심 상권이 또 형성이 될 거기 때문에 상권은 정말 다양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저 앞쪽이 SKM15X 공장입니다. 15X 공장 옆쪽으로 해서 청주 일반 산업단지이기 때문에 일자리가 굉장히 다양하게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여기 테크노폴리스 수익형 부동산들의 임대 세대들이 청주의 임대가를 리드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수요자분들이 많다 보니까 임대 가격이 다른 지역보다 더 높게 책정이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저희 주택에서 산업단지 가깝고 SK하이닉스 가까워서 공실 걱정 없이 안정적으로 운영하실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특징이 되겠고요. 택지개발지구 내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주거 환경 굉장히 뛰어나고요. 그리고 북청주역이 개통이 되기 때문에 개발 호재까지 갖고 있는 청주 테크노폴리스, 청주시 흥덕구 문암동 정통 상가주택 오늘 소개해드려봤습니다. 그리고 테크노폴리스 같은 경우는 점포 겸용 상가주택 필지가 제한적이라는 점도 오늘 주택의 아주 큰 특장점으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주택 청주시 흥덕구 문암동에 위치하고 있고요. 대지 면적은 329.3제곱미터, 평수로는 약 99.6평, 연면적은 621.64제곱미터, 평수로는 약 188평. 하지만 서비스 면적까지 포함하시게 되면 200평 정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상가 주택이고요. 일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사용승인은 2025년 4월 28일 날 사용승인 받은 4층 주택의 난방은 도시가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1층에 주차가 총 8대 양쪽으로 분리가 되어 있죠. 그리고 상가가 하나 들어가 있는데 임대 완료됐습니다. 2층에 원룸 하나, two base 3개, 투룸 하나, 3층에 원룸 하나, two base 3개, 투룸 하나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4층 주인 세대 단독 사용의 복층형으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매매가 최초 25억에서 1억을 인하하셔서 24억이고요. 주인세대 월세 났을 때 보증금은 4억 5,500만 원, 대출은 12억인데 승계 가능하시겠습니다. 하지만 개인에 따라서 약간의 승계 금액이 달라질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실제로 인수하실 수 있는 금액은 7억 4,500인데 가격을 절충하게 되면 6억대 투자 가능하시겠습니다.
총 임대료가 주인세대 월세 났을 때 1,000만 원이고요. 대출금리 4.5% 책정했을 때 매달 이자가 450만 원입니다. 총 임대료 1,000만 원에서 대출이자 450만 원을 빼게 되면 실제로 받아가는 월세는 550만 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매매가 추가 조절하기 전에 수익률은 8.9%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택 건물 운영하시면서 운영비는 별도로 발생한다는 점도 꼭 체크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주택 택지 개발 지구 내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주거 환경 굉장히 뛰어나죠. 교통, 상권 모두 다 고루 잘 갖춰져 있고요. 그리고 청주 일반 산업단지와 SK하이닉스 공장이 아주 가깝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차량으로 2, 3분이면 가실 수 있는 위치에 있기 때문에 임대 수요가 굉장히 풍부해서 현재 청주의 임대 시세를 리드하고 있는 지역이 바로 여기 테크노폴리스가 되겠습니다. 굵직한 개발 호재가 또 있습니다. 북청주역이 신설이 될 예정입니다. 이런 개발 호재까지 고루 갖추고 있는데 테크노폴리스 같은 경우는 상가주택, 점포 겸용주택 필지가 제한적이라는 점도 오늘 주택의 아주 큰 특징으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다양한 장점들을 갖고 있는 테크노폴리스 4층 정통 상가주택 매매가 1억을 인하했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요. 저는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좀 더 좋은 매물, 좀 더 튼튼한 건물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매수하실 수 있도록 항상 최선을 다해서 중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